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 화면을 보시거나 성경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지도 못하였다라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약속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감히 생각하거나 상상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시고 예비해 놓으신 것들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인생에게, 도대체 어떤 인생에게 인생이 눈으로 볼 수도 귀로 들을 수도 마음에 생각할 수도 없는 것들을 준비하시고 예비해 주십니까? 어떤 인생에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까? 저 제가 성경에 보니까 두 인생에게 그렇게 합니다. 첫 번째는요, 믿음의 사람에게 그렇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믿음 있는 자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신 것은 저와 여러분들 누구도 눈으로 보고 눈으로 귀로 듣고 누구, 누구도 마음으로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누구에게 우리 하나님은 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을 눈으로도 귀로도 마음으로도 듣고 보고 깨달지 못하게 엄청난 것을 준비해 놓으시는가? 믿음이 있는 종들에게 그렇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까? 믿음이 있는 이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큰 상을 주시기 전에 저 담대하라고 그리 당부하십니다. 땅 한 평이 없었던 여호수아에게 동쪽으로 유브라데스, 서쪽으로 지중해, 남쪽으로 신광야, 북쪽으로 헐몬산을 손에 쥐어 주시, 주시면서 그 땅을 밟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한 번, 두 번, 세 번을 당부하시는데, 여호수아야, 믿음을 가지고 담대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 담대하면 큰 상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다. 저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주님 앞에 달려나온 인생들에게 은혜도 주시고 긍휼을 부어 주실 때였는데, 이때 주님이 은혜 주시고 긍휼을 부어 주실 때 꼭 말씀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예수 안에 들어오시면은요, 인생이 달라지는데 어떻게 달라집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만큼입니다. 믿음까지입니다. 믿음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으면, 믿음은 크면 클수록 좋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큰, 믿음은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는요, 목소리 큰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 큰 사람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아멘이세요? 목소리 큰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믿음 큰 사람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일 년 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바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사람을 뽑아가지고 그 땅을 둘러보게 했는데, 이 사람들이 땅을 둘러보고 와서는 하나같이 하는 말이 믿음 없는 말, 믿음 없는 소리만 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 말, 이 소리 때문에 이들이 일 년 광야로 끝날 것을 사십 년 광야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믿음 없는 말, 믿음 없는 소리를 미워하실까? 왜 이렇게 믿음 없는 말, 믿음 없는 소리를 싫어하실까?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믿음 없는 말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믿음으로 차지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차지할 때에 여러분, 믿음으로 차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믿음 있는 성도, 믿음 있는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만큼, 믿음대로, 믿음까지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가리켜서 이렇게 히브리서에서는 고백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믿음이 좋은, 예수 믿는 믿음이 좋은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인생에게 감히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는 것들을 예비해 주십니까? 어떤 인생이 그렇게 하십니까? 두 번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을 위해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감히 생각지도 못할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구 절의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여러분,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 맞아요. 하나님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할 것을 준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맞아요. 근데 누구를 위하여서 그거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자기를, 구절이요. 이 단어에 꼭 동그라미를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그 다음에 이 단어에는 죄송합니다, 네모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구 절입니다. 모든 것. 여러분, 우리 주님은 모든 것, 이야, 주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는 준비하시고 친히 예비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이거는 눈으로도, 이거는 귀로도, 이거는 마음으로도 생각지도 상상치도 못할 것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얼마나 많은 거, 이 단어 꼭 기억하십시다. 모든 거.
여러분, 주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우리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우리가 감히 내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귀로 들을 수도 없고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마음으로 감히 헤아릴 수도 없는 것, 어마어마하고 엄청나고 입이 벌어질 만한 것들을 주님께서 준비해 놓고 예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감사하고 그거는 고마운데, 그럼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사랑하고 있지 않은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내가 우리 주님을, 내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첫 번째요, 사랑하면 안 하던 말, 안 하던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던 사람을 사랑, 사랑하던 간에 사랑하면은요, 그분은 안 하던 말을 합니다. 안 하던 일을 합니다. 안 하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재미없고 무뚝뚝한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은 시인이 되기도 하고 가수가 되기도 하고 아이디어꾼이 되어가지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별별 아이디어를 다 준비를 합니다. 남들이 보면 유치해요. 남들이 보면 닭살이 돋아요. 그런데 사랑하면 유치한 말을 하고 유치한 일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거 경험했지 않습니까? 안 하셨어요? 안 하고 결혼하셨어요? 이야, 저, 저, 저 말씀을 준비하다가 사랑하면 유치한 일을 하고 유치한 짓을 한다, 유치한 말을 한다, 이렇게 묵상을 하다가 떠오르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미국의 탈봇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였습니다. 뭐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뭐 처음에는 일불에 저 팔백오십 원 이렇게 하던 것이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일불을 살려면 이천 원을 줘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때 공부하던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많이 돌아갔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미국에서 머무는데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 help time으로 사역을 이렇게 섬겼는데 미국에 햄버거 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그 흔한 햄버거를 사례비 받는 날만 맥도날드에 가서 저, 저희 집 식구가 한 사람에 하나씩 빵만 시키는 거예요. 콜라는 돈 나간다고 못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점원에게 말합니다. Water please. 물, 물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빵에다가 이렇게 물을, 물컵에다 물을 이렇게 놓고 있으면 지나가던 미국 사람이 다 쳐다봐요. 신기하다는 거예요. 빵이면 콜라예요. 그런데 빵에 물을 놓고 먹고 있는 저희를 보면서 신기하고 재밌다는 듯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것도 한 달에 한 번만 누릴 수 있는 호사였어요. 근데 이, 그 뭐 다른 날은 괜찮았는데 드디어 집사람의 생일날이 돌아왔습니다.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선물은 고사하고 햄버거도 호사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생일잔치를 해줬습니다. 저 그날 밤에 이제 집사람 자고 아이들이 잤는데 제가 밤 열두 시까지 기다렸습니다. 안 자고 계속 기다리다가 열두 시 일 분 일 초 되자마자 곤히 잠자고 있는 집사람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집사람이 눈 떠가지고 여기가 땅인지 하늘인지 모르고 집인지 바깥인지 모르고 막 집사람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제가 그 앞에 서서 손뼉을 치면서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박수를 치고 Happy birthday 노래를 하고 집사람은 성질을 내고 있고, 그리고 노래를 다 한 다음에 집사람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다시 자세요. 아이고, 유치한 말, 유치한 일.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하면 그분들은요, 남들이 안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남들이 안 하는 말을 하게 되고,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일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잖아요, 못할 일이 없어집니다. 이야, 이 사랑을 하니까 저 총각이 처녀에게 그러는 거예요. 장담을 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별을 따주겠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달까지 따주겠다고 처녀에게 약속을 하는데 처녀가 그걸 믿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요한을 제외하고는 열한 명이 순교의 길을 걷습니다. 초대교회사에 보면 이 열한 제자들이 다 순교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 어떤 이는 돌에 맞아 죽고 어떤 이는 예수를 전하다가 잡혀서 불에 태워 죽임바 되어지고, 어떤 이는 저 산채로 가죽이 벗겨져서 죽임바 되어지고, 어떤 이는 예수를 전하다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톱으로 허리가 잘려져서 죽게 되어집니다. 근데 베드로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군병에게 부탁, 부탁을 하는데, 내가 우리 주님처럼 십자가에 똑바로 못 박혀 죽을 자격이 없는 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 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교합니다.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합니까? 우리 주님을 많이 사랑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면 가보지 못한 길을 갈 수 있고 해보지 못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야 가보지 못한 길을 갈 수 있고 사랑해야 해보지 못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요, 내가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말을 합니다. 참 신기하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시몬 베드로가 부활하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근데 주님께서 또 물어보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한 번 대답합니다. 또 주님이 물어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두 번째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세 번째 또 물어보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성경에 봤더니 베드로가 세 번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가 심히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내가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근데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의 고백이 없습니다. 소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많고 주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 가득한 인생길, 신앙길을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세 번째, 사랑하면 순종합니다. 우리에게는 사랑과 순종이 각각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에게는 사랑이 순종이고 순종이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또 혼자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고 사랑하지 않으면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에게 사랑은 순종이고 순종은 사랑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저 삼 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사랑이 무엇입니까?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사랑하면 순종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의 크기가 사랑의 크기입니다. 순종의 정도가 사랑의 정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저 믿음의 단계, 여러분들이 땅에서든 천성에 올라가서든 상을 받는 단계, 이게 상이, 제가 말씀을 보다가 주님이 저한테 보여주신 것은 넷으로 나뉘어 지십디다. 첫 번째 반열이요, 예수를 믿자마자 이게 아들의 반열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자의 반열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종의 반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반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신부의 반열이 있어요. 여러분, 반열이 다른 것처럼 상급이 달라요. 저, 근데 제자의 반열, 종의 반열, 신부의 반열, 이렇게 반열이 나뉘어지는데, 여러분, 내가 어느 반열에 들어있는지를 하늘에 가서야만 아는 게 아니라 땅에 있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러주세요. 여러분, 내 반열이 무슨 반열인지 아시려면은요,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보시면 압니다. 여러분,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이들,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이가 있어요. 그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가 어린 양의 신부예요. 그가 목사가 아니고, 그가 직분자가 아니고, 여러분, 그가 어린 양의 신부랍니다. 저와 여러분들 소원하기는 어린 양의 신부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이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반드시 증거가 있으셔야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두 번째요, 당신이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 오늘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 오늘 당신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우리 적용 질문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십시다.